축복받은 사람은 머리를 어디다 두든 관계없어요. 그죠? 뭐 뼈를 뿌려버리든지 어디다 두든지 자식들 보는 앞에는 기념으로 뼈가 무덤에 있는 게 좋아. 한 번씩 찾아오고 그렇잖아요. 갑자기 있던 아버지가 없어져 버리니까 아버지가 저 산소에 가면 있어. 이건 마음이 좀 든든한 거야. 그래서 그게 있어야 돼. 그러면 일정 기간 묘를 찾아와. 결혼할 때도 자기 애인을 데리고 그 무덤가로 와. 납골당으로. 그죠? 그럴 때 자기 아버지한테 아버지, 내 이번에 결혼해요. 결혼할 여자입니다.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예요. 그럴 때 필요하죠? 어머니, 우리 내 엄마가 그렇게 기다리던 며느리감이에요. 엄마 어때요? 이렇게 엄마는 이미 백군 가버렸지. 그래도 그 어머니의 그 납골당, 그 납골 앞에서 그 여자를, 결혼할 여자를 데려와서 보여주는 남자는 착한 사람이야. 맞아, 맞아. 근데 그 사람이, 아, 나는 뭐 우리 엄마 백군 갔으니까, 아, 뭐 그런 데 갈 필요 없어. 이거는 조금 좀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. 미풍양속도 조금 따라주는 거지. 그래서 어머니하고 어머니 있는 그 납골당을 자기 애인을 데리고 가는 것도 괜찮아. 알았죠? 그런 사람은 나중에 잘 살아. 알았죠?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의지처가 젊은이들에게 있어줘야 돼. 뭐 어른인가? 뭐 이미 저 백군 가서 이러면 끝나면 되는데 젊은이들 안 그래요? 응? 엄마가 죽고 나면 허전한 거야. 그럼 수시로 저 아버지 몰래 엄마의 그 납골당을 찾아가는 아들 있어 없어? 있어요. 너 어디 갔다 왔냐? 뭐 그냥 친구 만나고 와서 이렇게 거짓말해. 알고 보면 지금 엄마 납골당에 갔다 오고. 거기 가서 엄마하고 대화하고 와. 그럴 수 있어 없어? 에? 그런 영적인 걸 말살시키지 마라 말이야. 우리가. 아무리 우리가 백군 같지만 그 애들의 그런 사고할 수 있는 그런 영적으로 성장이 아주 덜 된 놈들한테 누구만 백군 가서 너무 이러면 되나? 제사 지내지 마라. 이래서 하면 안 되는 거야. 그럴 때는 어머니 길이야. 오늘은 이렇게 해야 돼. 그래 안 그래? 이게 바람직하다 이 말이야. 알겠죠? 그래서 실제는 아무 허망한 건데 그 자체에서 애들은 성장이 덜 됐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가져야 된단 말이야. 알았죠?
아, 그러면 혹시요, 그 축복 안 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산소에 무덤 쓸 때 축복 안 받은 사람들요, 기본적으로 산소에 무덤 쓸 때 머리를 어느 쪽이 좋으시?
머리는 항상 북쪽이에요. 머리는 북쪽으로 두고 자자오향이 좋아. 자자오향은 자가 어디야? 북쪽이야. 오는 어디야? 남쪽이야. 자자. 남쪽에서 북쪽에서 남쪽을 바라보는 거지. 자자오향.